7월 말에 있을 포켓몬 프레젠트 희망편 ZA 신규 메가진화 공개, 신규 메가진화 3마리 이상 공개, ZA 그 뭐냐 신규 리전폼 공개, 포챔스 발매 날짜 공개, 올해 말이나 내년 초로. 중간편 ZA 신규 메가진화 공개 끝. 절망편 개도 안 궁금한 주인공 이름, 인게임 대충, 인게임의 중복 기존 포켓몬 대충 10분 쳐 보여주고 끝. 포챔스 발매 날짜 없음. 신규 메가진화 공개 없음. 신규 리전폼 공개도 없음. 이게 절망편입니다. <laughs> 이게 이제 희망편, 중간편, 절망편. 기왕이면 희망으로 가길 바래요. 희망으로.
개절망편 포켓몬 치카치카이 또다시 돌아온 명탐정 피카츄.
영도가 나왔는데? 영도 뭐야?
역해 미니스커트 코스튬 공개는 무슨 편인가요?
역해 미니스커트 코스튬 공개. 근데 그거 안 할 것 같아요. 그거는 3D라서 이제 안 할 것 같아.
와, 헤라크로스 뿌리 고추 섰네요. 예. 고추 섰다고요. 고추. 아니 잠깐만. 고추 섰다고. 고추. 아니 그니까 고추 디귿 고추 섰다고. 저도요. 나가 이 새끼가. 아, 니네 거 세우지 말라고. 왜 자꾸 내 방에서. 아니 고추 섰다고.
포챔스가 내년 말이나 내후년 초면 중간편인가요?
아니요. 내년 말이면 절망이지 씨발.
씨발 내년 말에 10세대 나오는데 포챔스가 내년 말이면 절망이지 이 새끼야.
절망편은 5분 포유나 5분 포슬립 5분 포카페 5분 포케카 10분 미디어믹스 10분 GA 주인공 및 스타팅 소개 시청 그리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하는 거 아님.
이 새끼야! 근데 그거는 당연히 그렇게 하지. 그 앞에 찌끄레기들은.
저도 눈파티 방송 키면서 자세를 바로 하기 위해 척추를 고추 세웠습니다.
나도 자세를 고추 세워야겠다. 아, 나도 고추 세워야겠다.
감사합니다.
고추 세워야지. 예. 포챔스 모델링은 몇 세대 의미가 없는 게 모바일이에요. 모바일 발매라서 그건 관계가 없어. 그 나이 먹어도 30대까지는 제 체감상 아직까지는 강직도, 그 뭐야 욕구, 그 뭐야 그 능력에 지장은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런 거는 문제, 그런 거는 체력 저하만 있음. 과학적으로 근력은 30대가 제일 셈. 체력이 딸리, 체력, 순발력 20대 후반부터 급격히 저하됨. 진짜임.
근데 쓸 데가 없음.
없긴 하지.
나 지금 미래를 봤음. 10세대 본가에서는 랭크 배틀 아리마생 한 다음에 대신 포챔스에서 앞으로 모든 배틀이 이어집니다. 하려고 내년 말에 동시 발매인 거임.
근데 그렇게 되면 내년 말이 아니라 그 다음 연도에 발매하겠죠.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공개를 너무 빨리 했어요. 그래서 내 생각에는 아마 내년 중순 안에는 발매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. 애초에 모바일 게임이라서 그렇게 늦출 필요도 없고요.
9세대 구입 vs 눈파티한테 보내한 후에 리액션 부탁하기 뭐가 이득임. 일단 9세대 재미없다는 건 알고 있음.
일단 7월 말 포켓몬 프레젠트 한번 보시죠. 기다려 봅시다. 네, 일단 이거 한번 기다려 보세요. 여기서 정보 뭐가 나올지 보고 결정하심이 좋을 듯 합니다. 어차피 지금 9세대에 사봐야 랭크 배틀 전설 이마리 룰은 유명한, 감사합니다.
이 형만큼 전원펀치 반응 좋은 스트리머 거의 없습니다. 굳이.
유명한 개노잼 쓰레기 룰이라 재미를 찾기가 어려우실 겁니다. 아, 진짜입니다. 이거 내가 그냥 그 여러분들을 위해서 드리는 말입니다. 진짜로. 그래서 그 9월에 룰이 바뀌고 바뀌는 룰이 7월 말 8월 초에 공개되니까 겸사겸사 다 기다렸다가 결정하십시오. 전설 두 마리 룰은 재미 찾기 힘들어요.
붕장님 유입인데요. 혹시 이 방은 카페 읽기 컨텐츠도 하나요?
카페 읽기 컨텐츠 합니다. 종주값에 제한을 걸지 같진 않고. 읽을 게 없어. 맞아, 읽을 게 없어. 존나 웃기더라 니들. 니들 8시 반에 방송 킨다니까 평소에는 댓글도 안 쓰던 놈들이 존나 썼더라. 젠장할. 평소에는 댓글도 안 쓰던 놈들이 겁나게 댓글 썼더라. 물음표라고.
자에서 메가진화 복귀하는 기념으로 실전에서 메가진화랑 테라스탈 중에 뭐가 더 낫다고 생각하시는지?
미국과 중국보다 더 차이가 큽니다. 미국이 좋아 중국이 좋아보다 훨씬 더 차이가 큽니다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 당연히 메가진화가 낫지. 뭔 소리야. 포켓몬 유저 붙잡고 물어봐라. 한 100명 붙잡고 물어보면 그 홍대병 걸린 힙스터 새끼들 한 10명 정도 빼고는 다 메가진화가 낫다고 하지. 에.